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오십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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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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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기쁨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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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영혼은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레위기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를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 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문 앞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뜰 것이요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제단 위에 불을 붙이고 불 위에 나무를 벌여놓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뜬 각과 머리와 기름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에 버려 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회막으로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각종 제사와 규례를 가르쳐 주시는 내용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게 바로 이스라엘의 오 대 제사입니다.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렇게 드립니다. 사실 이 제사 그 이름과 또 방식들이 우리가 이해하기는 조금 어려움이 있죠. 너무 문화적으로 거리가 되니까요. 어, 레위기에 나오는 제사 규례를 보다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우리가 깊이 깨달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사람이 죄를 지었을 때 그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는 대속의 제물로 흠없는 소나 양이나 염소 같은 제물을 가지고 성막 앞에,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 피 흘림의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아니면 죄를 용서 안 받을 길조차 없죠. 근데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이와 같이 죄사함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율법을 따라 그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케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여러분, 죄값은 사망입니다.
피는 생명을 상징하죠. 그러므로 죄인은 피 흘려 죽음으로 죄값을 치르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짐승의 피, 즉 흠없는 제물이 사람 대신, 사람의 죄를 대신 지고 죽는 것을 통해서 사람이 죄사함 받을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따라서 제사는 하나님의 은혜고 또 사랑입니다. 용서받을 수 없는 자에게 용서받을 길을 열어주셨기 때문이죠. 그런데 우리가 얼마나 부족하고 연약한 자들입니까? 아무리 거룩하게 살고 착하게 살려고 해도 안 되잖아요. 그러므로 그 제사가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얼마나 많은 죄를 짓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끊임없이 제사를 드려야 죄 용서받고 거룩하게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이죠. 은혜는 은혜 맞는데 굉장히 힘든 은혜죠. 그래도 그거라도 우리가 죄사함 받을 길이 있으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런데 그런 우리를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완벽하고 흠없는 어린 양 제물이 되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영원한 대속의 제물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십자가와 그 보혈을 믿고 우리 주님을 영접한 성도들은 다시는 제사할 필요가 없게 된 것입니다. 그 제사는 예수님 이전에 죄사함 받을 수 있는 제사로 드린 거고, 예수님 이후로는 제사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미 주님께서 단번에 한 번에 영원한 제사를 우리 모두를 위해 드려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구약의 모든 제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 중에 오늘 성경 읽기 본문, 성경 읽기 본문이 이제 일 장부터 오 장이잖아요. 그 오 장까지 보면 번제와 소제와 화목제와 속죄제, 속건제 오 대 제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 이 번제는 흠없는 수소나 양, 염소의 수컷 또는 비둘기 등의 예물을 불로 다 태워서 드리는 제사를 말합니다. 드리는 사람의 형편에 따라 제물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또한 아주 세심한 배려죠. 가난해서 자기 죄를 사함받기 위한 제물조차 드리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배려해 주신 겁니다. 특히 이 번제의 특징이라면 더러워서 버려지는 부분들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불에 태워서 드리는 화제, 불태워 드리는 제사라는 겁니다. 그것은 완전한 헌신을 의미하는 겁니다. 드리는 방법은 제물 드리는 사람이 번제물에 먼저 안수합니다. 그래서 자기 죄를 이 제물에게 전가시키죠. 그리고 직접 그 제물을 잡아야 합니다. 가죽을 벗기고요, 각을 떠야 돼요. 이게 팔다리를 자르고 내장을 끄집어내고 그 모든 과정을 직접 하면서 무슨 생각을 할까요? 야, 내 죄값이 이토록 무서운 것이구나. 여러분, 소 잡아보셨나요? 돼지 잡아보셨나요? 그거 보통 일이 아닙니다. 닭 한 마리 잡아도 힘들어요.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 제단 앞이 피비린내가 진동하고 이 짐승들의 이 그 울부짖는 소리가 낭자한 곳입니다. 가득한 곳입니다. 그러므로 그걸 잡으면서 죄에 대한 이 경각심, 두려움을 갖게 되죠. 아, 죄가 이토록 무서운 것이구나. 여러분, 우리가 생각 없이 짓는 죄라 할지라도 그 죄가 그만큼 무서운 것이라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짓는 거짓말의 죄, 남을 속이는 죄, 불순종의 죄, 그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에요. 피해 죽음이 따르는 것이 이 죄삯입니다. 크든 작든 죄값은 사망입니다. 무서운 거예요. 우리가 죄를 이겨야 합니다. 소제는, 두 번째로 소제는 곡식을 제물로 드리는 제사입니다. 밀가루나 보리를 아주 곱게 갈아서 그 위에 기름을 붓고 유향을 놓아서 제사장에게 가져가면 제사장이 그 중에 한 움큼을 제단에 불살라서 향기로운 제물로 번제와 함께, 단순, 단, 소제만 단독으로 드리지 않고 번제와 함께 소제를 드립니다. 어떤 이는 번제 드릴 것조차 없는 사람에게는 소제만 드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소제는 우리가 완전히 부서지고 또 부서져 하나님께 드려진다는 것을 의미하는 제사입니다. 화목제가 세 번째 있습니다. 화목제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원래는 원수였, 원수였잖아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아직 원수 되었을 때 모든 죄인은 하나님과 원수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원수 상태에서 다시금 화목해, 화평케 하는 그런 제사였던 겁니다. 주님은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로 하나님과 영원토록 화목케 해주셨습니다. 번제가 주로 더러운 것과 가죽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태우는데 반면 화목제는 제물의 기름과 콩팥만 태우고 제물의 일부는 제사장들에게 주고 나머지는 제사 드리러 가져온 사람이 다시 돌려줘서 그의 가족, 노비, 이웃과 함께 당일날 먹게 하고 남으면 이튿날까지 먹고 더 남으면 그 다음부터는 불에 태우는 그런 제사입니다. 하나님과 화목해 되는 것이 이웃과의 화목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해주신 것이죠.
속죄제와 속건제는 비슷한데 속죄제는 한마디로 십 계명의 일 계명의 사 계명, 즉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계명을 범한다든가 부지 중에 범한 허물이 있을 때 속죄제를 드리게 되고, 속건제는 여호와의 성물, 성물을 가지고 뭐 그것을 함부로 했다거나 깨뜨렸다거나 망가뜨렸다거나 또는 오에서 십 계명 이웃과의 관계에서 죄를 지었을 때에 배상 차원에서 드리도록 한 것이 바로 속건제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때를 따라 하나님께 드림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온전히 유지할 수 있도록 만들어 준 것이죠. 너무너무 감사한데요. 감사하지만 또 얼마나 힘들고 복잡하냐 이거예요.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존귀하신 몸을 직접 우리를 위하여 완전한 제물로 주심으로 더 이상 우리가 그런 제사를 드리지 않아도 된 것입니다. 감사한 일이죠. 너무 감사해요. 오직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함으로 죄사함 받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자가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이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면서 우리 또한 날마다 살면서 짓는 죄를 그것을 마음에 품지 말고 얼른 주님 앞에 나와서 회개함으로 용서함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날마다 감사하고 감사해서 이제 그 은혜 안에 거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은혜를 받은 자로서 이웃에게 또다시 은혜를 베푸는 삶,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삶, 정결하고 죄를 이기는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 몸부림쳐 노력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맨날 범죄하고 막 사람들한테 욕먹고 손가락질 당하고 그런 삶을 사는 것은, 그것은 그가 구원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다시금 확인해야 되고요. 그것은 옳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책망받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서, 값없이 죄사함 받은 자로서 날마다 감사하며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다시금 그 죄의 종노릇하지 않게 해서 깨어 기도하며 거룩하게 거룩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이 많은 제사로 우리 하나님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야 할 우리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것을 다 소용없게 하시고 오직 예수의 피로, 영원한 제사드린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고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 예수 안에 거할 때 또다시 우리는 날마다 거룩하며 정결하며 또한 우리가 삶 속에서 죄를 지을지라도 그 예수님 앞에 나와서 믿음으로 간구하고 회개할 때 용서함 받고 거룩함을 회복하는 줄 믿사오니 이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신 주님께 날마다 감사와 영광을 돌리게 하시고, 이 은혜를 받았으니, 이 어마어마한 은혜를 받았으니 이제 그 은혜를 아는 자로서, 받은 자로서 삶 속에서 날마다 거룩할 수 있게 해주시고 정결할 수 있게 해주시고 또한 모든 사람에게 받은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선을 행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마땅한 삶임을 날마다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깨닫지 못하는 자에게는 이 구속의 은혜를 체험하게 하시고 깨닫게 하셔서 진실로 진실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믿음으로 간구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모든 간구와 기도를 주님께서 귀 기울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능력의 손 권능의 팔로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되 특별히 육신의 질고로 어려움 당하는 지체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이 새벽에도 능력과 권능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곳곳마다 우리 하나님께서 치유의 광선을 발하시고 강건케 하시고 새롭게 하셔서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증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 가지 문제를 주님께 아뢰 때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를 좇아 합력하여 선으로 바꾸어 주시고 그 모든 것이 감사의 제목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 김은경 범한균 선교사님과 이선희 양훈순 선교사님에게 날마다 능력 주시고 권능 주시고 소망 주시고 기쁨 허락하여 주셔서 주신 사명 잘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는 하루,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